대통령 후보에게 있어서 병역 문제 검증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지금은 군을 갔다 왔느냐 안 갔다 왔느냐 뿐만 아니라 휴가를 정상적으로 갔느냐, 행정 절차가 제대로 됐느냐까지로 공정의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의 병역 문제는 지금까지 제대로 된 검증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청문회 때 윤석열 후보는 부동시로 군에 가지 않은 자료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 자료에 문제가 있습니다. 예전에 부동시는 병역 면제 기준인데 그 기준 수치는 디옵터라는 기준 수치를 쓰고 있습니다. 디옵터는 양눈의 굴절률의 차이입니다. 공통적으로 삼 디옵터 이상이면 군 면제가 됐고 부동시더라도 그 이하면은 군을 가야 됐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가 제시한 천구백팔십이 년 징병검사에서는 시력검사 자료만 나와 있습니다. 디옵터라는 그것은 없습니다. 청문회 때 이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기준은 디옵터인데 시력만 제공돼 있었으니까 이 검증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 신체검사 전후한 어떤 시력 정보를 달라 했던 것이죠. 그 다음에 검사 임용 당시 신체검사 자료를 요구했는데 거부했습니다. 많은 제보가 들어옵니다. 왜 이걸 제대로 검증 안 하느냐. 그래서 지난번에 중요한 제보를 받은 것이 검사 때 받은 시력 차이가 영 점 이, 영 점 삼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스무 살이 넘으면 시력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해명을 못하고 있습니다. 국군 통수권자의 검증은 끝까지 해야 된다고 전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올림픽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노하는 지점이 뭡니까? 올림픽을 공정하게 진행하지 않은 중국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의 이런 태도나 윤석열 후보의 자세가 뭐가 틀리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윤석열 후보가 정치보복, 국민협박, 전쟁으로 따지면 선전포고나 마찬가지입니다. 대국민에 대한 선전포고요, 민주주의에 대한 선전포고입니다. 후보인 주제에 벌써 대통령이 된 양 이러한 선전포고를 하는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